아, 덥다. <laughs> 여름이다! 여름이다! <laughs> 어머, <laughs> 민망하셨는지 금방 주시네요. <laughs> 어, 제가 주문한 상품은요. 짜잔! 오, 제가 이렇게 여섯 개를 시킨 건 아니고 이게 하나, 두 개, 세 개예요. 그러니까 두 개가 한 세트인 거죠. 이렇게 하나. 어, 이거를 제가 처음에 살 때 제일 먼저 보였던 문구가 겉, 보, 속, 촉이었어요. 겉은 보송하고 속은 촉촉하다. 이런 느낌의 선크림입니다. 먼저 분홍색. 이게 미백 주름 개선 기능성 올인원 크림입니다. 그냥 토너 바르고 그냥 이것만 바르면 크림 단계는 그냥 끝났다 라고 보면 된대요. 사실 귀찮고 바쁠 때 있잖아요. 아니면 뭐 여행 갔을 때. 여행 갔을 때가 가장 좋겠다, 쓰기가. 음, 크림 색깔도 이렇게 분홍색으로 나왔는데 음. 헐. 이렇게 툭 치면 떨어질 정도로 약간 부드러운 <laughs> 묽은 제형입니다. 떨어지는 거 보셨죠? 지금 바르고 난 바로의 느낌은요. 손 씻고 나서 수건으로 안 닦았을 때 약간 그 차가운 느낌 있잖아요. 촉촉한 느낌. 이런 촉촉함이면 저는 다른 거 굳이 안 발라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보라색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게 제가 기대하던 선크림. 톤업 솔루션 컴플리트 선이라는 선크림입니다. 아, 기대된다. 제가 크림을 바른 손에 한번 짜서 발라보도록 할게요. 오! 한번 제가 발라볼게요. 로션처럼 그냥 이렇게 슥슥 발리는 느낌인데 이렇게 하고 조금 좀 때려줘야 흡수, 흡수가 잘 되거든요. 음! 보이세요? 이게 바른 손이고 안 바른 손이에요. Tone up 될 때 약간 부자연스럽게 up되면은 그건 tone up이 아니라 그냥 분장이라고 <laughs> 생각해요. 근데 이거는 약간 화사해졌다고 해야 되나? 그 화사함이 있는 것 같죠? 요즘 또 신기하게 또 아, 많이 나와요. 또 화해라는 어플 아세요? <laughs> 미치겠다. 저 최근에 알았어요. 아, 여기 딱 있어요. 바이더닥터 케어프리 크리에이터. 가벼운데 오래도록 촉촉한 크림은 처음이에요. 수부지들한테 딱인 것 같아요. 수부지?
수부지 뭐예요?
수분 부족 지성.
<gasps> 진짜로? 수부지 뭐야? 별다줄? 아무튼 수분 부족한 지성들한테 딱인 것 같아요. 저도, 저도 이거 공감이에요. 일단 성분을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여기 성분 구성에 이십 가지 주의 성분은 영 개로 없고 알레르기 주의 성분도 영 개로 없습니다. 일단 성분은 합격. 자, 이제 성분 검색을 했으니까 이제 후기를 검토를 해봐야죠. 바이더닥터 케어프리. 아, 여기 나왔어요. 그래! 여기 써있네. 여러분, 고보습크림은 되게 쫀득쫀득하고 촉촉하잖아요. 미세먼지를 피부에 달라붙게 만든대요. 이게 그만큼 쫀득쫀득하고 끈적끈적하니까 알러지를 유발하거나 이런 뾰루지가 더 많이 나고, 오, 그래, 그럴 수가 있겠네. 그렇다면 어떤 제품을 사용해야 될까요? 라고 했을 때 지금 이 제품을 소개하는 것 같아요. 어, 여기 아까 케이스에 써있던 자꾸 재그 재그 하는데 저도 처음 들어봤는데 성분인가 봐요. 아, 건강한 피부를 구성할 때 그 구성의 단백질들이 있잖아요. 그것이 바로 재그 펩타이드 형태래요. 피부 자체의 보습력을 좀 높여주고 피부 장벽까지 개선해 준다는 그런 성분이랍니다. 어, 이거 동영상 한번 볼게요. 음? 그러면 저, 저희도 커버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저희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바른 팔에 자, 이렇게 좀 길게 이렇게 해보고 한쪽에 살짝 짜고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지금 선크림을 발랐을 때와 그리고 제가 그냥 맨살에다 했을 때 이 정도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겉보속촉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걸 충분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한 줄로 총 상품의 리뷰를 남겨보겠습니다. 이번 여름은 너네 둘만 있으면 돼. 오케이! 다음에 만나요.